이 우주에 있는 모든 것은 천기입니다. 우리가 지상에서 우리가 자랄 때 받을 수 있는 기운이 있고, 기운들이 전부 다 등급수가 다른 거죠. 우리가 지상에서 자랄 때 어떤 그 기운을 받아가면 성장하는 기운이 있고, 성장이 다 되고 나면 지상에서 자라는 기운이 아니고 활동하기 위해서 기운을 받아야 되는 게 있는 거예요. 그러면 이게 어떻게 풀면 또 쉽게 갈 수 있느냐? 그러면 사기와 정기를 또 어떻게 분별해 갖고 가져가면 되느냐? 공적인 기운을 천기라고 합니다. 사적으로 우리가 도움받는 걸 지기라고 해요. 지기는 누가 가지고 노는 거냐? 산신이 조상이 우리가 접할 수 있는 사신, 공신은 집착을 많이 놓아서 공신이 되는 거예요. 자연의 일을 하는데 사적인 힘에 쓰는 게 아니고 공적인 힘을 쓰는 그런 대신들이 있다. 그러면 이 공적인 기운을 받아야 우리는 활동할 수 있는 힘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거예요. 신선이라는 게 뭐냐면 가볍다. 집착이 없는 가벼운 신.